작게 작게 크게 시작. 작게 작게 크게. 어, 잘했다. 시작. 작게 작게 크게. 다시 한 번 더 시작. 작게 작게 크게.
민서야 함께하는 발레 시간.
민서와 함께하는 발레 시간. 자,
이거 맞아요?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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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아, 동그라미, 손 동그라미 해보세요. five, six, seven, eight.
일, 네, 셋.
만들어. 스트레치.
테이블
기다려주세요. 올라가시고요.
어?
에,
네.
two, two. 십 초만 셀게요.
아.
일, 이, 삼, 더 오세요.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오케이. 잘했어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요거를 요렇게 안아보세요. 무릎을 이렇게 안아보세요. 어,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무릎을 이렇게 펴보세요. 오, 가만히 있으세요. 자, 이거 딱 잡아보세요, 자기가. 잘하네요. 와, 잘한다. 그리고 이모가 자, 스트레칭 할 거예요. <laughs> 오케이. 잡고 기다려주세요. 피고. 자기가 딱 펴. 무릎 쭉 펴. 자, 자기가 당겨봐. 민서가 당겨봐. 발 당겨봐. 허, 조금만 더. 쭉쭉쭉 당겨. 아이고, 잘했다. 반대발. 좀 기다리세요. 이렇게 잡고. 응. 자, 잡으세요. 무릎을 꽉 잡아 당겨. 아니, 무릎. 기다리고, 기다리고. 쭉. 더 당겨봐. 기다려주세요. 어, 잘한다. 막 당겨봐.
아! 오! 누워보세요. 어, 그쵸? 근데 이렇게 옆으로 누우세요. 옆으로. 이렇게. 어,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네, 땅 한 손은 이게 땅을 딱 받치고요. 아시겠어요? 손 이렇게 하고 이게 딱 못 오게 받치고요. 거울 얼굴을 이제 카메라 보시고 다리를 쭉 이렇게 뻗어주세요. 그쵸? 이렇게 했죠? 두 발을 딱 모아주세요. <gasps> 잘한다. 그리고 무릎을 우리가 파스한 거 있죠? 요렇게 하나 내리고 해볼까요? 네. 시작! 하나, 파세. 어머나 잘한다. 이 발은 쭉 뻗어주세요. 다시 내리고 다시 하나, 다시 하나 내리고. 어머 잘한다. 다시 하나 내리고, 이, 다시 하나. 이거를요, 이거를 요렇게 하면 더 예뻐요. 오케이? 엄청 예쁘죠? 요렇게 하면은 아니고 요렇게 완전 바깥으로. 어때요? 할 수 있겠어요? 알겠어요. 그럼 시작! 파세 and 내리고 다시 파세 더 turn out and 내리고 하나, 다시 한 번 더. 어, 여기 벌려야죠. 내리고 한 번 더 올려봐. 잘한다. 멈춰. 자, 여기는 딱 잡아주고 그대로 무릎을 딱 이렇게 펴보세요. 자, 자빠지지 않게 요거를 딱 땅에 딱 받치고 있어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아이, 참아주세요. 넷. 아유, 참아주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오, 시원하다. <laughs> 아이고, 잘했다. 반대쪽. 이렇게 일자. 자로 잰 것처럼 일자. 여기 땅에 손을 팍! 팍 눌러 잡아. 그 다음 다 두 발을 딱 붙여. 딱 붙여. 이렇게 안 비틀거리게. 그리고 딱 거울 저기 카메라를 딱 보세요. 알겠어요? 엉덩이 이렇게. 어, 어머나. 오, 좋다. 자, 파세 빰빰빠바밤빰빰빰 딱 내리고 다시 빰빰빠라밤빰 내리고. 오케이? 음, 자빠지면 안 돼요. 시작. 파세, 파세. 내리고 주세요. 한 번 더. 파세, 파세. 엄마 잘한다. 다 옆으로 내리고. 어, 하나, 둘. 이 발을 움직이지 않고. 어머나 예쁘다. 다시 한 번 더.
둘, 오, 이거 예쁘다. 기다려, 멈춰주세요. 아시겠죠, 이 모양? 이 모양 아니고 이 모양. 자, 갑니다. 펴주세요. 자, 천천히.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nine, ten. 오, 잘했다. 네, 족발. 다 벌리는 거야. 다 벌리는 거 할게요.
이렇게 하고요.
네.
이렇게요.
네, 오, 이렇게 할 거예요. 한 손은 땅 짚고 이렇게요. 그리고 한 손은 땅 짚고 이렇게요.
이렇게요.
네네, 할 수 있겠어요?
네.
네, 얼굴은 계속 저기 이 카메라 보면은 몸이 똑바로 되잖아, 그치?
네.
자, 다리 조금 더 완전히 벌려보세요. 발끝 포인, 발끝 flex, 발끝 포인. 어머나, 잘한다. 발끝 flex, 발끝 포인, 발끝 flex, 발끝 point, and flex, and point, flex, point, flex, point, flex. 자, 갈게요. 손 안바.
안 봐.
그래서 안바, 아나방, 알라시고, 아호.
안 봐. 안아봐. 아라시코. 아오.
오케이. 음악 나오면 룰루랄라 룰루랄라 앞으로. 안바, 아나방, 알라세고, 아호. 오른쪽 and two. 청 올라오시고 반대. 하나, 둘, 셋, 넷. 조금씩 보세요. 다섯, 여섯, 오케이.
아!
앞으로 하나, 조금씩, 둘, 셋. 무릎 꾹 딱 펴주세요. 넷, 좀 더, 다섯, 조금만 더, 여섯, 조금만 더, 일곱,
아!
여덟, 조금만 더, 아홉, 조금만 더요.
아!
그냥 음악 끝날 때까지 좀 참아주세요. 어, 잘한다. 조금만 더. 어버버버버.
아!
아, 오케이. 자, 빨리 저기 가세요. 달려가. 응. 준비.
이것도예요.
네, 음악 일 분 참는 거예요.
네.
세상에. 빵이랑 얼마나 남았어요? 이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와, 이제 나중 되면 다 붓게 합시다. 네. 와. 하나, 하나, 둘, 후, 셋, 넷, 참자, 참자, 참자,
아.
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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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네.
네, 좀만 참을 수 있겠어요? 아, 좀만 더, 좀만 더. 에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나는 할 것이다. 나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자신 있게 할 수 있다. 다 됐어요. 일 분이니까요.
아, 아,
와, 음악이 끝나요. 아! 뒤집어.
뭐예요, 이거?
어, 이것도 바뀌는 거잖아요. 바뀌는 거. 자.
아, 아!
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
우리 어디 같이
간지러워요.
예, 우리 같이 가.
응. 자, 좀 더 넣어볼까요?
아니요.
어때, 괜찮아요? 조금만 참으세요. 아, 조금만 더 벌어줄게. 어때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참아줄게. <laughs> 어때, 괜찮아, 제가? 오케이, 오케이. 괜찮은 것 같은데요?
안 괜찮아.
자, 다 끝난다. 하나리라라. 너무 힘들죠?
아니요.
스트레칭 너무 싫지? 괜찮아요? 자, 조금만 더 들어갈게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다 끝난다.
시작!
셋, 넷, 빰빰빰빰빰빰빰 빰빠밤빰 시작! Up! 떨어주세요. 한 번 더! Up! 올라오세요! 더! 내리고 한 번 더! 시작! 하나, 둘, 셋! 아까처럼 잘하는데 이렇게. 어, 잘한다! 내리고 다시 한 번 더! 아까처럼 더! 올라와! 올라와! 어, 어머나 잘한다! 그래서 이제 머리 뒤로 와보세요. 머리. 머리를 뒤로. 응. 자, 조금 더. 조금 더. 다리 올 때까지. 하나, 조금 더, 조금만 더 뒤로. 그렇지. 둘, 다리 조금만 더 오면 돼요. 셋, 조금 더. 넷, 여기 다리 있는데. 여섯, 일곱. 머리 조금만 더 뒤로. 아까처럼. 손 다 뻗어가지고. 오, 조금만 더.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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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잘했다. 엉덩이 들었어. 됐어요. 토닥토닥.
아, 왜요?
토닥토닥. 마사지요. <laughs> 마사지. 음, 됐어요. 엉, 허리 손. 되고요. 엉덩이 드세요.
난 닫는 거예요?
네, 엉덩이 들게요. 하나, 둘, 셋. 아니, 어. 하나, 둘. 오, 잘했어. 한 번 더. 하나, 둘. 아이고, 잘했어요. 한 번 더. 엉덩이 들고. 하나, 둘. 아이고, 착하다. 어이구, 잘했다. <laughs> 잘했어요. 스트레칭 힘들죠? 점프.
그런데.
작게, 작게, 크게. 이렇게. 아시겠죠? 자, 시작. 작게, 작게, 크게. 오. 저 요렇게 해서 한번 해봅시다. 민서 다리 얼마나 벌어지는지 한번 보게. 시작. 작게, 작게, 벌려. 오. <laughs> 자빠지면 안 되고요. 알겠죠? 다시 한 번 더. 시작. 작게, 작게, 크게. 오. 잘했어요. 떨어질 때 딱 다리를 모으는 거예요. 알겠죠? 시작. 작게, 작게, 크게.
어?
어, 네.
요?
어떻게 하냐면 이모가 이렇게 잡아줄게. 민서는 이모 손을 잡으세요. 어, 그쵸? 그러면 이모가 딱 들어 올리, 들어 올리, 아, 민서는 허리 손 딱 해. 허리 손.
응.
그쵸? 그리고 이모가 딱 들어 올리면 민서는 어떻게?
짜!
하나, 둘, 점프! 아시겠죠?
네.
손이 이렇게 벌어지면 안 돼, 이렇게.
네.
알겠죠? 준비. 시작. 작게, 작게, 크게. 시작. 작게, 작게, 크게. 어, 잘했다. 시작. 작게, 작게, 크게. 다시 한 번 더. 시작. 작게, 작게, 크게. 다리 너무 잘 벌린다. 한 번만 더 해볼래?
네.
다리 이렇게 꽝 해야 돼요.
네.
시작. 작게, 작게, 크게. 우와. 자, 이렇게 높이 나네. 다리를 이렇게 올려보세요. 저번에 파스 해야 돼, 알죠? 시작. 한 발 내리고 두 발 일어나서 해보세요.
일어나서 한번. 일어나서.
시작. 이렇게 빵, 빵, 높이 빵.
맞아요.
손 옆으로 이렇게 해봐.
빵.
이렇게 하고 시작. 빵, and 빵, and 빵, and 빵, and 빵.
<laughs> 이마, 이마 마지막.
됐죠? 여기까지, 여기까지 올라가요?
네.
가봅시다. 자, 어, 정신 봐봐. 민서야. 정신 차리고요. 발가락이, 민서야, 발가락이, 아, 민서 발가락이 여기 뒤에 있어야 돼. 이게 앞에 오면 안 돼. 뒤에 이렇게.
아.
시작. 어! 또. 그렇죠. 다리. 응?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해주세요. 여기 오세요. 그래서 민서가 분홍발을 이렇게 빰빠밤빠밤 빰빠밤빠밤 이렇게 할 수 있겠어요?
어, 네.
공인 것처럼, 공이 있는 것처럼 차는 거예요. 알겠어요?
네.
해봐봐.
아, 이거 진짜 어려울 텐데.
어렵겠다. 시작. 시작. 분홍발 시작. 분홍발 분홍발 정 대장 여보세요. 분홍발 분홍발 제자리에서 한번 입으로 해볼게. 저 거울 보고 시작. 분홍발 안 분홍발 분홍발. <laughs> 시 여보세요. <laughs> 앞으로 나가지 마세요. 제자리에서 시작. 띵따 띵따당 띵따 띵따당 해보세요. 시, 시, 시작. 띵따당따 쉬고 봐봐. 띵따당따 쉬고 띵따당따 쉬고 이렇게 시작. 띵따당따 쉬고 앞으로 이모 발을 차. 시작. 빰빠밤빠밤. 어 근데요 바꿔야 돼요. 이렇게 하나 둘 이게 아니고 하나 바꿔. 빨리 바꿔. 바꿔. 발을 바꿔. 시작. 발을 바꿔. 시작. 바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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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꾸고. 오, 육, 칠, 팔 바꾸고 바꾸고 바꾸고. 빨리 바꿔야 돼요. <laughs> 바꾸고 바꾸고 바꾸고. <laughs> 그래서 봐봐. 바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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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시, 시, 시작. 발을 바꾸고 차고 차고 차고. 여보세요. 시작. 오른발 왼발 시작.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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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어렵지? 티용 티용 봐봐. 민서야 보세요. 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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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용. 시, 시, 시작. 티용 티용. 어머나 잘한다. 음악 맞춰 한번 해볼게요.
네.
자, 민서 시작. 아, 잘한다. 네. 조금 많이, 너무 많이 들면 안 돼요. 이렇게 조금. 보세요. 보세요. 자, 민서. 한 번만 더 해볼까요?
네.
가실까요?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먼저.
오, 육,
아, 이거 너무.
오, 육, 시작. 어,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빨리, 빨리.
저기 먼저.
이모 좀, 이모 좀 빨리 할 수 있겠어.
네.
시작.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오케이. 무릎을 이렇게 이렇게 접어서 접어서 이렇게 해서 아 거울 보고 저기 보고 어. 자 해서 따라라라라 따라라 어?
백조예요? 백조.
백조! 저 보세요. 백조가 손에 이렇게 위로 올렸다가 그 다음에 뒤로 손 뒤로 올리세요. 하세요. 해봐. 시작. 위로 그 다음에 뒤로 위로 뒤로 위디 위디 위디. 할 수 있겠어요? 그럼 천천히 시작. 천천히 뒤로. 아 천천히 천천히 뒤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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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뒤로 뒤에 뽀뽀 이렇게. 그 다음에 빨리 할 때는 라라라라라. 아시겠죠?
네.
이렇게 해서 춤추면 된다. 알겠죠? 민서 백조야. 민서 백조니까 이렇게 누워. 백조니까 이제 그렇게 일어나. 일어나고 날개 날개 라라라라라라 날아서 어디 가고 싶어요?
아, 어, 살이 큰 발 잘라고.
날아서 어디 가고 싶어요? 어, 진짜 가고 싶어요? 그럼 가고 싶은 데까지 막 춤추면 돼요.
네.
알겠죠?
네.
백조야, 민서야. 백조는 밤에 일어나야지. 맞지? 마법에 걸렸잖아. 그래서 밤에 일어나야 돼요. 알겠죠? 자, 지금 자고 있어. 사람들이 이제 잔다. 민서도 자고 있어. 백조도 자고 있으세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점점 막 사람들이 다 자면은 어떻게 돼요?
일어나요.
일어나서 춤춰야 돼요. 알겠죠? 자, 누우세요. 지금 아직까지 사람도 있어요. 내가 사람이다.
못해.
어, 이제, 아, 이제 너무 어두워졌네. 잠자러 가야겠다. 아, 아, 너무 깜깜하다. 아, 자야지. 사람들이 다 잠들었어요. 백조는 사람들이 다 잠들 때까지 기다렸다가 서서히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춤을 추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은 깊이 잠들었어요.
그 사람 진짜로 뭐예요?
사람도 없어. 민서만 춤춰.
그 사람 있어요?
어! 자, 이제 백조는 신나게 춤을 췄어요. 지나가는 새도 같이 춤췄어요. 같이 추자! 백조야.
살 떼볼게요. 살 떼볼게요. 살 떼볼게요.
아니요, 아직이요. 백조는 너무 신나서 너무 신나게 춤을 췄어요. 어? 아침이다! 아침이다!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숨어가서 자야지. 저쪽에 민서, 민서분, 아니 백조 방으로 가세요. 저기잖아요. 얼른 얼른 사람들이 오면 큰일 나니까. 숨으세요. 아, <laughs> 백조 잘했다. 딱딱딱 딱딱딱딱딱. 너무 잘했네. 너무 잘했어요. 안녕. 자, 민서도 그래서 마사지 할게요. 이제 발레 잘했으니까, 발레 다 했으니까 마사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다리 좀 벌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잘했다. 하나, 아, 또, 똑바로. 이렇게 손 딱 이렇게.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마지막으로 자, 벌리기, 버티기 준비 시작. 일, 이, 사.
아, 아!
어, 잘했잖아요. 잘했잖아요. 잘 참아서. 사, 오, 이 정도 어때? 괜찮죠? 육, 칠, 팔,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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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아, 아파! 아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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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아이고, 잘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